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비.
토비와 함께 찾아뵙네요.
오늘은 저희가 조금 엉뚱한 실험을 해볼 거예요.
바로 요즘 너무 고민이 많으시죠? 마스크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마스크 구하기도 힘드니 빨아서 쓰면 효과가 있을지.
그래서 저희가 살짝 야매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요 마이크로비트와 미세먼지 센서를 이용해서 마스크 성능을 실험해 볼 건데요. 물론 이 실험은 정확한 실험은 아니고 재미로 보는 실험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네, 오늘 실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을 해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저희가 여러 가지 마스크를 준비했는데 저희 면 마스크와 그리고 일회용 마스크 그리고 KF94의 마스크를 준비를 해봤어요. 저희가 향초를 켰다가 끄면은 이렇게 매연이 살짝 올라옵니다. 그 매연이 저희 초미세먼지에 해당한다고 해요. 이 매연의 수치를 한번 미세먼지 센서로 재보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덮어서 이 매연이 이 마스크를 뚫고 올라오는지 한번 재볼 거예요. 그 다음에 빨아서도 저희가 다시 한번 재봐서 이게 빨아서도 과연 마스크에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앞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비말 감염이기 때문에 저희가 실험하는 이런 방식으로는 정확하게 성능을 테스트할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준비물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면 마스크, 그리고 일회용 마스크, 그리고 KF94가 이렇게 있는데요.
일회용 마스크.
그러면 바로 일반적으로 그냥 테스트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바로 향초에 불을 붙이고요.
됐다.
향초가 꺼진 후에 잔 매연?
네.
거기서 이제 초미세먼지가 검출이 된다고 해요. 자, 그럼 지금 향초에 불을 붙였고 이제 꺼볼까요?
네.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검출이 되면은 마이크로비트에 뜹니다. 얼마로 뜨죠?
지금 뜨는 걸로는 303이 뜨네요.
네, 일반적으로 그냥 미세먼지 센서로 쟀을 때는 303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로 요 면 마스크를 이용해서 한번 얼마나 걸러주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토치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죠?
네.
검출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면은
밖으로도 좀 연기가 새고 있어요, 지금.
네.
몇이 나오죠?
지금 65 정도가 나오네요.
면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303에서 65까지 걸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바로 다음으로 요 일회용 마스크, 부직포 마스크라고도 불리죠. 덴탈 마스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일회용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몇이죠?
129.
129 정도. 면 마스크가 확실히 좀 더 가려주기는 하네요.
네.
이게 아무래도 미세먼지다 보니까.
네.
침 같은 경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면 마스크 같은 경우가 좀 더 높은 걸로 지금 이렇게 순위별로 <laughs> 이렇게 앞에 놓을게요. 그러면 다음으로 KF94 마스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올려주면은 얘는 110이 나오네요.
코리안 필터인데 이게 <laughs> 확실히 정확하지 않은 실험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왜냐면은 이게 매연 연기 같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미세먼지랑은 좀 다르기도 하고 성분이 지금은 좀 이게 가려지는 거, 이 두께감에 따라서 좀 <laughs> 달라지는 것 같은데.
네. 얘는 이제 저희가 마스크에 만드는 원리는 모르지만 얘가 좀 약간 얇고 그다음에 면 마스크가 좀 더 두텁고 좀 굵은 느낌이 있어요.
<laughs> 네. 얇 <laughs> 아무래도 이건 향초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그렇게 테스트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순서로는 면 마스크가 1위, KF94 마스크가 2위, 덴탈 마스크가 3위입니다.
네. 네.
저희가 그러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빨아서 썼을 때 효과 정도는 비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얘네를 한번 빨아서 말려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마스크를 다 말리고 왔는데요.
네.
자, 그럼 한번 빨아서 온 마스크도 과연 똑같은 수치로 걸러줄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면 마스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향초에 불을 꺼주고 저희가 다시 한번 매연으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얼마가 나오죠?
200? 딱 200이 나오네요.
근데 지금 200 정도가 나오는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95.
195.
네, 195 정도가 나오네요.
아까는 제일 좋았거든요, 이게 성능이.
네,
<laughs> 65 정도로?
근데 한번 빠르니까 이게 확실히 성능이, 이 성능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게 근데 어떻게 달라지지? <laughs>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좀 야매긴 하지만 결과값으로는 매연을 거의 한 3배 가까이 못 걸러내고 있어요.
네,
<laughs> 좀 당황스러워서 말이 자꾸 꼬이는데. <laughs>
제가 뉴스에서 한번 봤는데 이게 한번 빨 때마다 효과가 3분의 1로 떨어진다고는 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진짜로 이렇게 떨어질 줄은.
<laughs> 조금 신기하다.
네.
어쨌든 면 마스크는 아까 저희가 나왔던 수치보다 지금 한 3배 정도 늘어난 수치로 지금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이 덴탈 마스크, 아까 전에 거의 효과가 없었죠.
네.
요것도 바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5?
이거는 65가 나오는데,
<laughs> 얘는 혹시 좀 헐거워진 거 아닐까요? 한번 빨고 나서?
네, 얘는 한번 빨고 나서 뭔가 좀 이상해진 것 같아요, 얘가.
<laughs> 되게 당황스럽네요. 어쨌든 야매 실험이니까.
네.
<laughs> 덴탈 마스크는 한번 빨았어야 좋은 건가? <laughs> <laughs> 어쨌든 지금 덴탈 마스크는 오히려 처음에 면 마스크 정도로 지금 좀 성능이 향상이 됐습니다.
네, 오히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사실 빨고 나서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 덴탈 마스크는.
너무 뽀송뽀송 해가지고.
네. 그다음에 다음으로는 네, KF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F. 재밌네요. KF94는 0?
자, 0이 나왔는데 여기서 한번 다시
<laughs> 인식이 된 건가요? 안 된 건가요? 나온다.
26.
26. 얘도 오히려 빨고 나니까 더 성능이 <laughs> 좋아졌는데요.
네.
오늘의 실험은 제가 봤을 때 대실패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역시 예.
이게 매연의 양에 따라서 사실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런 테스트로 걸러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저희가 조금 <laughs> 바보였던 걸까요?
네. 네. 이게 매연이 사실 나오는 양이
계속 일정하지가 않다 보니까.
네, 얘가 걸러지는 것도 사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이게 빨고 나니까 저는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네.
떨어지는가. 근데 이게 마스크를 하고 안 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마스크, 네,
예, 당연한 거긴 하겠지만 확실히 효과는 있으니까 여러분 요거는 꼭 빼놓지 않고 챙겨서 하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코로나19가 좀 지나간 후에도 이제 좀 미세먼지 같은 거 좀 보호할 때 확실히 마스크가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마스크를 좀 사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laughs> 드네요.
네,
요 실험을 하고 나니.
네. 그리고 코로나가 또 비말 감염이다 보니까 사실 이런 매연 말고 저희 침이나 아니면은 사람의 손에 닿는 그런 곳에서 많이 바이러스가 퍼진다고 해요.
그렇게 개인 위생을 중요하게 하면은 그래도 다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최대한. 아무튼 지금 다들 이곳저곳에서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이제 좀 개인적으로 코로나19 때문에 좀 고생하고 계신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는 그런 계기가 되시길 바라면서 요 영상을 사실 준비를 한 건데 시행착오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뒤에 저희가 NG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거긴 한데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생각을 해봤었는데 <laughs> 좀 많이 망했어요, 저희가 막.
네. 네. 네, 그렇죠. 사실 저희가 정확히 측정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래서 그냥 일단 마이크로비트로 이런 걸 측정할 수 있을까라는 실험을 해보긴 했는데 어쨌든 <laughs> 대실패네요.
네, 그렇죠.
<laughs> 대실패긴 하지만 어쨌든 마스크는 효과가 있다라는 걸 입증을 했고, 그리고 마이크로비트로 미세먼지 센서를 이용해서 이렇게 미세먼지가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거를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이제 엉뚱 실험실이라는 코너를 새로 만든 만큼 더욱 재밌는 실험을 좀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엉뚱한 실험들이라서 이런 얼토당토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재미로, 애정으로 뭔가 고쳐야 될 게 있다 생각하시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렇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네. 네.
그러면 우리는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오늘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해 볼 거예요. 네, 이 면 마스크, 그리고 일회용 마스크, 그리고 이 KF94 마스크.
요 곱디 고운 찹쌀가루를
요 곱디고운 찹쌀가루를.
이 형광색 에어펌프에 넣어서 발사시킬 겁니다.
좀 뭔가 오르나요?
방금 순간적으로 올랐었거든요, 이게?
네, 지금 제 눈에는 막 이게 가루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제 가루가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
안 돼. 여러분, 저희 지금 실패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저 친구 이름 뭐지?
예.
기계 그 옆에 아니 그 옆에서 먼지 빼준 집진기?
CNC 가공. 집.
아닌가?
하여튼 그 먼지 빼주는 기계.
<laughs> 그 먼지 빼주는 그 집진기 같은 친구가 있어요. 그
항상 먼지를 빼줘야 되거든요, 뒤로. 그럼 그거를 가동을 안 한 상태에서 안에 그러면 먼지가 꽉 차는 거죠. 그렇죠, 꽉 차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환경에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저희가 했던 결과로는 값이 나오지 않아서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레이저 가공기를 이용해서 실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